네, 저도 뭐 사실 저희 이렇게 여행 갈 때는 평상시에 이런 거 잘 안 먹으니까 햄버거 같은 거 여행 갈 때는 또 이렇게 가끔 한 번씩 먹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래, 그렇지. 나도 우리 저 우리 장모가 이거 못 먹게 하거든.
네.
어제로 먹자.
그렇죠.
우리 사위가 옆에 있다가 우리 사위가 옆에 있다가 닦으면 안 돼요.
아우,
닦으면 안 돼요. 이 포테이토도 이것도 살이 찐대요.
아, 튀긴 걸래서요.
감자도. 네, 감자도 살이 찐대요.
네.
고구마가 살이 찐대, 이건 살이 찐대요.
감자도 살 찌죠.
근데 이런 걸 하나도 가리지 않고 먹었으니까 살이 찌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먹을 걸 참지 말아요. 입으로 넣어요. 맛있잖아요.
좋죠. 먹으라고. 근데 나 햄버거는 안 먹었어요. 안 받아 먹었어요. 혼날까 봐.
진짜 안 먹었다.
드라마를 많이 찍으셔서 경우를 그때
하나는 내가
매너 좋아요, 주소.
그럼요.
생각 해보실래요?
저걸 타보라고? 아니야. 오면서도 봤는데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에요?
어.
그래서 봐, 우리 가르쳐줄 교수님 계신데 박쌤 어디 계세요? 네. 좀 와서 가르쳐주세요.
이게 스타트 자세.
땡기면 이렇게 될 거예요.
네. 가슴이 허벅지로 끌려오시고요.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재래식 화장실에 앉아보셨죠?
네.
그 재래식 화장실에 앉은 자세인데 지금 제가 이거 놓으면 넘어지시잖아요. 그러면 재래식 화장실에 넘어서 앉으세요? 그거 아니죠?
No thank you.
그대로 재래식 화장실에 앉은 자세만 유지만 해주시면 벌써 수면 위를 달리고 계시는 거예요.
팔에 힘 주면 안 돼요.
팔에 힘 안 줬어요?
아, 힘 줬어요, 지금.
힘 안 줬어요?
힘 줬어요.
힘 안 줬어?
자, 무릎 끌려가서 앉으셔서, 아니, 앉으셔야 돼요.
네.
네, 이렇게 끌려와야 돼요.
넘어오시면 안 돼요.
앉으래가지고?
엉덩이 살 들고 횡단 스키 타시면 돼요, 이제.
허리만 이 자세만 되면 벌써 수면 위를 달리고 계세요.
네.
Go!
그대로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앉아 계시고.
잘하네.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시고. 바란스가 안 돼.
나 기분이 안 돼.
너무 너무 잘해.
한 번.
그렇지, 그렇지. 아, 물에 장갑도 없네. 예. 배우세요, 배우세요. 누워 있어, 누워 있어. 누워 있어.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됐는데. 에이, 공을 한번 잡아줘야 되는데.
아이, 잘 따라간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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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어리석은 너를 몰라.
옳지, 옳지.
후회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잘 따라가네.
네, 잘하는 거예요. 아주 잘하는 거예요. 내가 넉 달 걸린 거를 3번만 했더네.
역시 운동신경이.
네. 그거 봐! 따라오면 재밌다 그랬잖아. 수영해서 일로 와, 이제. 힘들어. 야, 하이파이브. 힘들어. 저걸로 해서 이제 물에 대한 감각을 좀 익히고, 사실은 원래 저게 원칙인데 다 건너뛴 거야, 지금. 내 1년 배운 것도 더 잘 타는 거야.
그래요?
가만히 앉아 계세요.
와, 이게
그렇죠.
팔힘, 다리 힘 다 좋은데 뭐, 그러니까 뭐 지금 거의 이게 저기 뭐지? 보트를 자기가 끌고 가는 거야.
끌고 가는 거. 철봉에 매달려 있듯이 그냥 꽉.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고 가는 거야. 팔 힘이 안 들잖아. 힘이 좋으니까 넘어지지는 않아요.
힘이 좋으니까 자세는 됐네. 아유,
오! 오! 한 손 났어. 오!
아유.
오!
다리힘하고 팔힘 엄청 들어가시죠?
힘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렇죠.
아, 많이 팽해지셨어요.
표정 안 좋으시네.
와.